In your eyes, I see there's something burning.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핫보이티비입니다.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너무 학생분들은 학교도 못 가시고 외출도 못 하시고 너무 힘든 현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이렇게 나가지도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 속에서 여러분 제 유튜브 재미없지만 그래도 시간 때우기 겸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은 자가격리에서 살아남기 컨텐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가장 핫 이슈 중에 하나죠. 한국인들이라면 아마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요즘 한국에는 이제 커피를 사랑하는 나라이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달고나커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유튜브 다른 영상을 보고 한번 배워서 도전을 하는 건데요. 일단 재료부터 소개해드리자면 이게 이제 설탕입니다. 설탕 한 스푼. 그리고 이제 그 원두, 아니 원두를 뭐냐? 설탕 안 들은 그 커피가루 들은 거 있잖아요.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물을 살짝 데워온 주전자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설탕 한 스푼 있고요. 커피도 다 부었더니 한 스푼 정도가 나오네요. 이렇게. 오, 쉣. 그래서 한번 넣고요. 그리고 이 뜨거운 물도 한 스푼 넣으라 그랬거든요. 오씨, 한 스푼 넣겠습니다. 보시면은 비주얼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네, 이걸 저으면 된다는데 한번 저어 보겠습니다. 너무 안 돼서 설탕을 조금만 더 넣어보겠습니다. 너무 안 돼서 전자레인지에 한 20초 돌렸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된 것 같습니다. 보이세요? 이 꾸덕꾸덕한 거. 네, 여러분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꾸덕꾸덕해진 달고나 같은 애를 만나실 수 있고요. 아마 딴 데서 보시던 것보다는 좀 까말 거예요. 제가 설탕이 백설탕을 집에서 못 찾겠어가지고 흑설탕을 썼거든요. 그래서 조금 까만 것 같은데 언뜻 보기엔 또 코코아 같은 느낌도 들고요. 처음에 너무 안 돼가지고 설탕도 조금 더 넣고 전자레인지로 물이 식었나 해서 전자레인지로 한 20초 정도 더 돌린 다음에 저었더니 금방 되긴 하더라고요. 한 4, 5분 쉬지 않고 저으니까 이렇게 꾸덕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료를 한번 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죠? 일부러 그 투명색 컵을 준비했는데요. 우유를 조금 따르고 그 위에 이제 방금 만든 이 달고나 같은 얘를 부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층이 생겨야 되는데 될라나 모르겠네요. 너무 없는데? 제가 이게 한 개 너무 저었나? 좀 층이 지긴 했는데 티가 날라나 모르겠네요. 위에만 지금 까맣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층이 조금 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는 까만데 밑에는 이렇게 우유처럼 돼 있고요. 여기 살짝 밑에 스며드는 부분이네요. 네, 가만 냅뒀더니 이렇게 미숫가루 같은 색깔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시식 타임을 한번 가져볼게요. 이걸 섞어서 그냥 한번 먹어보고 아주 연해요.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섞으니까 이제 마트 같은 데서 파는 이런 커피 우유 색깔 있잖아요. 커피 우유 색이 나오네요. 어우, 설탕을 많이 넣어서 그런지 제가 원래 아메리카노 같은 걸 잘 안 먹고 라떼를 좋아해요. 제가 약간 커피 초보여가지고 바닐라 라떼, 카페 라떼 이런 걸 먹는데 카페에서 파는 거와 견주어도 모자란 거 없는 수준의 커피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커피라고 하기도 좀 민망하네요. 좀 너무 연해서. 제가 우유를 좀 많이 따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했지만 나름 그래도 만족스러운 커피가 나왔고요. 이제 한번 해봤으니까 좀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하루 왼종일 쟀는데 제가 일단 물을 따르실 때 조금 미지근하면 안 되고 약간 좀 뜨거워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뜨거운 물로 하시고 팁을 드리자면, 그리고 백설탕으로 하는 게 조금 더 비주얼은 좋은 것 같고요. 조절을 어떻게 잘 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생판 요리 같은 거 못하는 저도 이렇게 잘 됐습니다. 맛도 진짜 나쁘지 않네요. 먹을만하네요. 여러분 아무쪼록 코로나 때문에 힘든 나날을 겪고 계실 텐데 이런 힘든 상황일수록 집에서 이렇게 커피 같은 거 취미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 먹으면서 이 국가적 위기를 잘 해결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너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집에서 이 달고나 커피 한 번씩 해 드셔보세요. 먹을만 합니다. 저는 뭐 다시 해 먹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맛은 있어요. 제가 귀찮아서 안 하는 거지. 잘 해 드시고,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마스크 잘 챙겨 쓰시고, 이렇게 외출 못할 때는 제 유튜브도 좀 봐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짠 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